따라서 동방 박사들의 경배. 동방에서 하늘의 별을 관찰하던 박사들이 갑자기 나타난 큰 별을 보고 이동을 시작했는데 그 메시아를 상징하는 별이 나타났다고. 그 2000년 전에 그 동방 박사들이 봤던 별을 지금도 볼 수 있습니다. 참 신기한 시대, 놀라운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창조과학회라고 하는 곳에서 그 2000년 전에 나타났던 별을 이렇게 지금도 볼 수 있도록 시계를 돌리면 돼요. 시계를 이렇게 시계를 2000년 전으로 이렇게 막 돌리면 2000년 전에 베들레헴 상공이 보인답니다. 그러니까 참 신기하고 놀라운 일. 그래서 저도 한번 그 세미나 할 때 보여줍니다. 근데 못 봐가지고 유튜브에 떠 있는 거로 제가 찾아서 봤습니다만, 여러분도 지금도 유튜브로 찾아서 제가 이렇게 알게 되었으니까 뭐 찾으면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창조과 이렇게 해서 2000년 전 동방 박사들이 그 하늘의 별을 보고 그 이렇게 이동을 했던 그 별, 그게 어떻게 생긴 별이냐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계를 막 거꾸로 막 돌리면은 그 2000년 상공 유대 베들레헴에 떠있던 그 별, 창조과학회에서 그 별을 이렇게 설명하고 별을 보여주는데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별들이 막 춤을 췄습니다. 막. 어쨌든 그 동방 박사들이 하늘에 그 기이한 별을 이렇게 보고 그 별을 따라서 베들레헴까지 왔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 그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온 단어가 또 있습니다. 그게 중요해요. 제가 설교 제목에도 붙였습니다만 동방 박사들의 경배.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경배라고 하는 말이 계속 나와요. 그리고 이 경배라고 하는 말이 중요합니다. 마태복음 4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4장 9절과 10절. 뭐 나중에 우리가 영적 전쟁 얘기할 때 다룰 말씀입니다만은 마귀가 세 번째 그 예수님을 이렇게 시험했던데요. 마태복음 4장 9절에 10절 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두 번 경배란 말을 썼어요. 마귀가 내게 경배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경배는 아무데나 경배하면 안 돼요. 우리가 엎드리는 걸 얘기하는데 우리가 분별 없이 그냥 아무 때나 그냥 넙죽넙죽 엎드리는 거, 이거 좋아하면 안 됩니다. 몰랐을 때는 몰라서 그럴 수 있다고 그러지만 우리가 알고는 우리가 귀신 섬기는 일에 넙죽넙죽 절하면 안 됩니다. 그 죽은 사람 앞에 가서 우리가 엎드리면 안 됩니다 라고 가르치는데, 죽은 사람, 산 사람에게는 우리가 엎드려서 인사할 수 있지만 죽은 사람에게 안 하는 이유는 그 죽은 사람을 우리가 생각하는 게 아니라 죽은 사람 배후에 아주 숨어서 장난질하고는 마귀를 섬기는 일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일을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여기도 마귀가 경배 한번 하라잖아요. 그러니까 마귀는 경배받는 걸 너무 원해요. 근데 그냥 알아서 경배해 주니까 뭐 얼마나 좋겠어요. 특히 대한민국에 있는 분들 막 명절 때만 되면 알아서 경배해 주니까 마귀들이 야, 참 이분들은 어떻게 내가 가르치지 않는데도 이렇게 열심히 나를 섬겨주는지. 예수님에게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천하만국 영광을 다 준다잖아요. 예수님이 마귀는 물러가라고 얘기하면서 경배는 하나님께만 하는 거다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동방 박사들이 왜 그 별을 보고 이렇게 지금 왔냐? 경배하려고 온 겁니다. 경배하려고. 그렇게 써 있잖아요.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2절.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러니까 유대인의 왕의 별을 보고 동방에서부터 그에게 왕 되신 우리 예수님께 경배하려고 왔다. 그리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유대 땅에 있는 사람들도 알지 못했는데 참 동방에서 있던 이 동방 박사들이 몇 사람이 왔을까? 성경에 아무리 찾아봐도 몇 사람이 왔다고 하는 기록이 없어요. 30명이 온 건지, 3명이 온 건지, 2명이 온 건지. 한 명은 아니야. 왜냐하면 박사들이 그랬으니까 이게 복수니까 단수는 아니니까 한 사람은 아니고, 한 사람은 아닌데 둘인지 셋인지 뭐 30명인지 그건 뭐 알 수가 없어요.
근데 그냥 우리 옛날 성탄절 날 보내는 크리스마스 카드에 그 동방박사 셋을 그려놔갖고 셋이다. 그런데 셋인지 뭐 둘인지 모르겠어요. 여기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이게 한 사람씩 준비했으니까 황금과 유향과 몰약에 근거해서 세 사람이다. 세 사람이 거다. 그런데 그것도 뭐 확실히가 아니에요. 어쨌든 동방박사는 둘인지 셋인지 30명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동방박사가 온 거는 사실입니다. 언제? 헤롯 때. 오늘 이 마태가 그 헤롯이라고 하는 사람을 이렇게 기록하면서 이 예수님의 탄생이 그냥 신화가 아니고 인간이 만들어낸 어떤 소설이 아니고, 예. 여러분 이게 뭐 요즘 우리나라가 막 노벨상 때문에 시끄럽잖아요. 그거는 팩트가 아니고 소설이에요. 소설. 여러분 소설과 자꾸 팩트를 헷갈리면 안 됩니다. 가끔가다 소설을 읽고 막 그게 팩트인 것처럼 막 요한계시록을 소설로 쓰신 분들이요, 갖다가 모으면은 그 트럭으로 하나 쌀 만큼 많이 썼어요. 그건 다 소설이야. 요한계시록을 소재로 소설. 근데 막 소설을 읽고 오던 분들은 막 그게 진짜라고 막 얘기를 하면 그거는 진짜가 아니에요. 그냥 사람이 그냥 재밌게 쓴 거예요. 재밌게 쓴 걸 갖고 성경이라고 그러면 안 되지. 그러니까 성경과 소설은 다른 거다. 그러니까 어쨌든 뭐 소설에서는 뭐 뭔 얘기도 할 수 있습니다. 그냥 마음대로 해도 돼. 왜냐하면 소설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소설과 그 성경은 다른 겁니다. 근데 오늘 이 헤롯 왕 때라고 이렇게 쓴 거는 이 예수님의 탄생이 사람이 만든 이렇게 이야기가 아니라고 한 얘기를 요 딱 한 구절로 이렇게 아주 그냥 명확하게. 그러니까 헤롯 때 동방 박사들이 왔어요. 이건 역사적인 사실이에요. 왜? 헤롯 때 일어난 사건이니까. 베들레헴이 막 난리가 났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시니까 어디냐 와서 이런 거 묻는 바람에 우리가 그 유대인의 나신 왕에게 경배하러 왔다. 그러면 하니까 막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이 헤롯이 그 막 예루살렘이 갑자기 막 큰 소동이 일어나니까 불꽃 축제하듯이 그냥 예루살렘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헤롯이 그걸 못 들었겠어요? 그래서 서기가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가지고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냐? 그럼 물어봅니다. 여기 보면 6절에 니은 이렇게 써놓고 밑에 이렇게 보면은 친절하게 미가서 5장 2절에 예언됐다. 그러고 나와요. 없는 분도 있고 있는 분도 있을 텐데 성경에 요 조그맣게 써놓은 것조차도 없애버린 성경에 있어요.
뭐 그런 성경은 가급적이면 안 읽는 게 좋아. 왜냐하면 성경 읽는데 조금 도움이 안 돼. 예전에는 관주 그래가지고 많이 성경 위에 상단에 붙여놨는데 그 좋은 거를 세상에 싹 다 없애버리고 이제 그 나머지 아주 중요하다고 하는 거 조금 이렇게 밑에 남겨놨는데 이것조차도 없는 성경은 안 돼. 왜냐하면 성경을 읽을 때 꼭 필요하니까. 여기 6절에 보면 그 니은자라고 써놓고 밑에 성경에 보면 그 니은자가 미가서 5장 2절을 인용한 거다. 그래서 6절에 보면 또 유대 땅 베들레헴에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베들레헴에서 왕이 태어난다라고 예언을 미가가 했는데 그 미가가 예언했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지금 마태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희가 미가의 예언을 다 알지 않냐? 그래 유대인들 다 알아요. 미가의 예언 모르는 유대인이 어디 있어요? 우리는 미가의 예언 그러면 미가의 예언이 뭐야? 이러지만 유대인들은 다 알고 있는 게 미가의 예언입니다. 미가가 뭐라고 예언했냐? 베들레헴에서 그 메시아가 난다. 그리고 예언을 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 예언이 지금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지금. 그게 바로 그렇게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은 이 동방 박사들이 말한 대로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헤롯 왕이 이렇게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이 율법을 연구한 사람들이니까 뭐 이걸 몰랐겠습니까? 근데 알았는데 왕도 헤롯 왕도 베들레헴에 안 가보고 대제사장과 서기관도 뭐 보고를 냈는데 안 가보고 아무도 간 사람이 없습니다. 갔으면 난리가 날 텐데 간 사람이 없어요. 뭐 간다고 찾을 것도 아니지만 어쨌든 동방 박사들이 물어봤는데 뭐 베들레헴에서 난다 얘기를 이제 듣고 그 동방 박사들이 또 하늘을 쳐다보니까 베들레헴 상공에 떠 있던 그 별이 또 이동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베들레헴, 그 예루살렘과 베들레헴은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니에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와서 그냥 막 예루살렘을 들었다 놨던 이 동방 박사들이 다시 또 별을 보고 이동해서 가는데 이 베들레헴 상공에 예수님을 상징하는 별이 딱 멈춰서길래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2000년 전에 벌써 하나님은 내비게이션을, 별 내비게이션이라고 하는 걸 만들어 가지고 다 동방 박사들을 인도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미가라고 하는 선지자는 왕 되신 우리 주님이 베들레헴에 태어나신다라고 예언했는데 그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태어나셨다. 예수님이 예를 들면 나사렛에 태어났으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메시아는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미가 예언이 틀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은 나사렛에서 그 태어나신 분 같이 사람들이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어린 시절을 다 나사렛에 보냈기 때문에 예수님의 별칭에 의해서 나사렛 예수입니다. 베들레헴 예수가 아니에요. 베들레헴은 태어나기만 하셨지 거기가 자기 고향인데 그 예수님은 뭐 거기서 별로 가보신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거기서 살지 않았다 그러네요. 뒤에 이제 그 자세한 얘기가 나오겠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이 동방 박사들이 세 번째는 아기께 경배하고 갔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베들레헴 마구간에 들어가 보니까 마리아도 있고 예수님도 계신데 경배를 동방 박사들이 누구에게 했냐? 여기 11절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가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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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배하고. 이게 중요해서 제가 이게 몇 번 얘기한 거예요. 마리아는 경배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동방 박사들이 마리아에게 엎드려, 그 사람이니까 엎드려도 될 것 같은데 안 엎드립니다. 애가 뭘 한다고 이제 갓 태어난 어린아이에게 엎드려서 경배하고, 또 거기다가 그 동방에서부터 준비해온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는 겁니다. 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도 예수님이 왕으로 오신 예수님, 경배받기에 합당하신 예수님에게 합당하게 드린 예물입니다. 기가 막히게 그 예수님에게 꼭 필요한 것들만, 그래서 황금에도 의미가 있고 유향에도 의미가 있고 몰약에도 의미가 있고, 동방박사들이 그냥 아무거나 그냥 집에 있는 거 좋은 거 골라다가 드린 게 아니에요. 황금도 유향도 몰약도 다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신다고 하는 거에 대한 상징 예물입니다. 참 동방 박사들은요, 꼭 필요한 거를 잘 준비해서 아마 동방에서부터 큰 별을 보고 그 이동을 시작할 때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우리가 왕 되신 우리 주님을 만나면 뭘 드릴까? 아, 우리가 드려야 될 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구나. 이것을 드려야 우리 왕 되신 우리 예수님께서 크게 기뻐하시겠구나.
그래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려서 그 경배를 했다. 그리고 돌아갈 때도 헤롯이 내게 와서 보고하라 그러는데 아마 꿈에 이렇게 인도를 안 해줬으면 갔을 거예요. 왕이 오라고 했는데 뭐 어떻게 안 가겠어요. 근데 꿈에 헤롯에게 가면 안 된다. 그리고 다른 길로 돌아서 고국으로 가라. 예, 동방 박사들이요, 헤롯 왕의 말을 들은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에 순종을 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대로 인도를 받아가면서 가야지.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 갈 때, 예, 요즘도 가을 날씨인데도 그냥 툭 하면 비가 오고 비 오면 안 되는데 그게 일기가 고르지 않잖아요. 가을에는 원래 해가 쨍쨍 그냥 계속 나야 돼요. 별을 말려야 되니까. 이 날씨가 이상해지고. 그러니까 하늘이 항상 그 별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구름 별이 안 보이면 못 가는 거고, 별이 보이면 동방박사 이동할 때는 뭐 매일 별이 보였어요. 그거 아닙니다. 오늘 별이 보이면 가고 안 보이면 안 가고 이렇게 잘 인도받아서 와가지고 오늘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에게 경배하고, 오늘 우리는 누구에게 경배를 해야 되냐? 왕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께 경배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위해 축원합니다. 경배 대상을 바꾸면 안 돼. 그래서 동방 박사들의 경배라. 경배하러 왔고 경배를 잘하고 돌아갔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왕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을 잊어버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미가 선지자의 예언대로 우리 주님이 베들레헴에서 오셨는데 오늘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